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홍종호고요. 저는 얼마 전까지 대학원 다니면서 떡볶이 전문점을 창업해서 운영을 했었고요. 이번에 좀 더 크게 하려고 운영하던 가게를 처분하고 그 지금 다시 가게를 알아보면서 책을, 그 창업에 관련된 책을 쓰고 있습니다. 제가 창업한 뒤에 느낀 점은 떡볶이 전문점도 대형 프랜차이즈화가 돼서 경쟁이 굉장히 심화된 상태였습니다. 그래서 떡볶이 전문점의 경쟁력을 어떻게 하면 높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떡볶이 전문점의 서비스케이프를 어, 좀 더 차별화해서 경쟁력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논문의 주제를 정했고요. 그래서 떡볶이 전문점의 어, 서비스케이프가 고객 감정 반응 및 재방문 의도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주-, 논문의 주제를 가지고 어인선 교수님의 지도를 통해서 논문을 작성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대학교도 세종사이버대학교를 졸업해서 사이버에 대한 우려는 전혀 없었습니다. 오히려 그 인터넷 강의라서 제 시간을 훨씬 활용할 수 있어서 훨씬 더 좋았고요. 근데 다만 그 사회적인 인식상 안 보이는 약간 차별이 있, 있을 수 있다고는 생각합니다만 그래도 어디를 가던 자기 자신이 가장 열심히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. 그 처음 논문을 작성하면서 제가 과연 논문을 작성할 수 있을까 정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저희 지도 교수님 어인선 교수님께서 논문을 작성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 열심히 하자면서 이제 용기를 북돋아 주신 게 가장 기억에 남고요. 그리고 또 뭐야 그 논문 석사 논문을 통해서 그 한국 외식 산업학계에 어, 학-, 석사 논문도 투고해서 등재가 되고 또 학회에 발표한 것도 굉장히 기억에 남습니다. 그리고 결-, 졸업할 때 최우수 논문으로 선정된 것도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인터넷 강의라서 시간 활용할 수 있는 게 가-, 어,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. 그리고 또 인터넷 강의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강의도 많이 합니다. 다양한 분야의 어, 교수님과 강사님도 오셔서 그 오프라인 강의도 하기 때문에 자기 의지만 있다면은 어, 기본적인 강의 외에도 추가적으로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저, 정말 좋고요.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정말 훌륭하신 교수님들께서 열정적으로 하나라도 더 가르쳐 주시려고 정말 저의 몸에 와닿게 가르쳐 주시거든요. 그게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창업을 하면서 대학원에 진학했기 때문에 어, 저도 직접 경험해봐서 하는데요.
그 대학원 수업이 경영대학원이고 다양한 분야의 다양한 경영 기법을 배우게 됩니다. 그거를 제가 공부를 해서 그거를 이제 또 분야는 다르더라도 응용을 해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떡볶이 전문점에 그 적용을 했을 때 정말 재미도 있었고요. 또 많은 것도 느꼈습니다. 그래서 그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정말 씨이오시라면 어 석사 논문, 아니 석사 학위를 취득하는 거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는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제가 직접 경험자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